노부영 런투리드 세이펜 에디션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백오십육 권의 readers가 있고요. 가이드북 두 권, activity book 두 권, 그리고 예쁜 송카드와 앙증맞은 씨디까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특징 하나, 세이펜으로 엄마표 영어가 더욱 쉬워졌어요. 보시면 아이콘이 이렇게 있죠. Story song, read along, echo read, chant, melody. 한번 찍어볼까요?
Let's learn the song. I see red, I see blue, I see yellow.
이렇게 아이콘을 찍으면 노래가 나올 뿐만 아니라 안에 내지도
C. Blue.
한 단어 한 단어 word by word로 다 읽어줍니다. 그리고 책 뒤에까지 가시면 짠! Sight words, vocabulary words 해서 이렇게 어휘 파트가 있는데요. 단어를 정리하면서 한 번 더 이렇게 세이펜을 읽어주고요.
Purple. Yellow.
마지막! 아이들이 너무너무 신나하는 노래, 그 노래를 악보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Let's learn the song.
Song 하면서 한 번 더 나오죠.
I see red,
노부영 런투리드의 두 번째 특징, 유치원 초등 교육과정에 해당되는 주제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백오십육 권 안에 들어있는 주제를 휘리릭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짠! Pigs! 일부터 십까지를 배울 수 있는 숫자, 그리고 The Four Seasons에서 사계절을 배울 수 있는 과학 영역, 살아있는 걸까요? 아닐까요? 생물과 무생물을 이런 그림책 같은 리더스를 통해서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이런 과학 영역, science, 이런 부분도 있고요. 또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띠띠빵빵 하는 탈 것, Here come the trucks. 그래서 다양한 트럭들이 나오는 책도 있고요. 또 Buttons, Buttons에서 사 권에 다양한 모양도 있지만 그 모양을 분류하는 방법, 크고 작은 크기, round, square 이런 모양까지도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기본 주제 이외에 어떤 주제들이 더해지는지 한 번 더 볼게요. 아무거나 한번 뽑아볼까요? 랜덤으로 짠! I have a new baby brother. 이런 스토리로 오, baby brother가 새로 생겼대요. 어떤 이야기가 전개될까요?
이야기 속으로 풍덩 빠져들 수 있는 노부영 런투리드입니다. 또 이런 주제도 있죠. Costume Parade 해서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영미 문화권에 우리나라에서는 잘 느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costume을 통해서 알고 서수라고 하죠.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숫자의 개념도 익힐 수 있고요. 다양한 주제로 만날 수 있는 노부영 런투리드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특징은요. 그림책 같은 읽기책이에요. 그래서 그림책의 특징인 이런 캐릭터, 미스터 Noisy, 그리고 Cat and Dog 캐릭터가 계속 나오죠. 그다음에 재미있는 몬스터, 다양한 캐릭터들로 노부영 런투리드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백삼십육 권의 Playground Problem Solvers를 보시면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아이들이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닥쳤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문제 해결 능력 스토리까지 나옵니다. 정말 동화책 같죠? 그래서 그림책 같은 읽기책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어요. 네 번째, 노래로 신나게 즐겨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아이콘이 다 있고 속에 내지에 그림을 찍으면 노래가 나오지만 그거 플러스 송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송카드 모양을 잘 보시면 아이들의 배낭 모양이에요. 백팩. 앞면 그리고 가방끈이 보이시죠? 뒷면. 매일매일 메고 다니는 이 배낭 안에 송카드 들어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The.
자, 여기에 런투리드를 아이콘을 누르고
노부영 learn to read.
I see shapes.
네, 요렇게 신나는 노래가 백오십육 곡이 송카드 안에 쏙!
I see triangles.
너무너무 신나죠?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목걸이처럼 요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언제 어디서든지 간편하게, 네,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앙증맞은 씨디인데요. 송카드가 있지만 세이펜이 되지만 그래도 집에서 아이들이 블럭놀이를 하거나 일상생활에서 노출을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씨디가 준비되어 있고요. 씨디는 각 권마다도 들어있지만 한꺼번에 스토리송을 쫙 들을 수 있도록 스토리송 씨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엄마표를 편안하고 쉽게 해줄 수 있는 바로 무엇일까요? 네, 가이드북인데요. 일 권, 이 권, 두 권을 통해서 백오십육 권에 대한 리더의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짠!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전문 해석이 다 나와 있고요. 왼쪽에는 어떤 영역인지 어떤 주제인지 책 읽어줄 때 포인트는 무엇인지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고 난 후에 할 수 있는 기본 활동 나와 있고요. 그림 읽기 활동으로 어떤 영어 문장으로 말을 해주면 좋은지, 예를 들면 I see Shapes라는 책을 볼 때는요. What shapes do you see? What will the triangles turn into? 이런 문장 외우기 어려우시죠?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생활 표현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계 활동으로는 미술놀이나 확장할 수 있는 활동을 소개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함께 읽으면 좋은 책 노부영과 노부영 매직 안에 있는 리더스까지 추천 도서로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권마다 하나씩이 다 되어 있고요. 가이드북 윗면을 보시면 색깔이 다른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는 약간 yellow 빛이 나고요. 뒤로 가면 핑크빛이 나죠? 각 단계별로 표시되어 있는 책을 가이드북에서도 이렇게 네, 구분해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아이들이 노부영 런투리드를 더욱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에요. 바로 activity book인데요. 백오십육 권의 reader를 좀 더 재미있게 한다면 바로 활동지죠. 한 장 한 장 이십이 권을 보고 나서 이십이 권에 대한 시트 한 장, 각 권당 이렇게 한 장씩이 들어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매칭을 하거나 내용을 이해하거나 내용 순서를 맞춰보거나 아니면 단어, 주요 단어를 따라 써보거나 이야기해보는 활동, 이런 여러 가지 활동으로 풀로 붙이고 오리고 그림을 그려보는 이런 활동들로 재미있는 학습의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노부영과 함께하는 런투리드, 노부영 런투리드로 행복한 reading이 시작됩니다. reading에 빠져드는 읽기책 베스트셀러, 우리 아이와 함께하세요.